누가복음 팔 장은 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실 때에 일어난 그 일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 가르치시기도 하셨고요. 또 실제로 사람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이적을 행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내용들을 앞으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씨에 관한 비유입니다. 어, 다른 말로 씨 뿌린 자의 비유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바와 같이 씨를 뿌리는 사람이 나가서 씨를 뿌렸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서 밟히거나 아니면 공중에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졌더니 이 씨들은 싹이 나왔지만 돌짝밭이 되다 보니까 습기가 없으니까 금세 말라버렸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가 함께 자라니까 씨가 자라는 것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백 배의 결실을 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비유죠. 마태복음 십삼 장이나 마가복음 사 장에도 이 씨 뿌린 자의 비유, 네 가지 밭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주님께서 이 비유를 하실 때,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비유를 하는 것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건데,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이유는 오히려 사람들이 듣고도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미스테리한 비유를 들었다고 그렇게 주님의 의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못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비유를 하시다 보니까 그 자리에서 있었던 제자들도 주님을 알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좀 알고 있는 제자들조차도 이 비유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마치신 다음에 제자들이 따로 주님께, 주님, 오늘 말씀하신 그 비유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니까 주님께서 어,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되면 씨 뿌리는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는 분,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 되시죠. 아니면 하나님 본인이 아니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어, 본문 상황으로 보면 예수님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님의 사역을 계승하게 되는 주님의 제자들, 열두 제자와 많은 제자들, 그리고 심지어 오늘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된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 비유를요, 씨를 뿌리는 사람 편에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뿌려진 밭의 입장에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같이 그 두 부분을 같이 살펴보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주님의 의도를 우리가 한 번 더, 어, 기억을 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는 아시다시피 농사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우리 정 선생님께서 네 분이 지난 이 년간 교회에서 텃밭을 꾸미시고 성도님들 같이 먹여주시고 그래서 참 감사한데, 뭐 되게 많은 것을 알고 계신다. 어떻게 해야 잘 자라게 되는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잘 알고 계신데 저는 잘 모릅니다. 그래, 아마 정 선생님 네 분이나 아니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셔서 만약에 이 본문의 내용을 읽으시면서 이 농부가 씨 뿌리는 사람으로서 이분의 이 능력이나 이런 자질을 여러분께서 판단하신다면 여러분 어떤 점수를 주실 수 있겠습니까? 상식으로 생각을 해봐도 우리가 뭐 지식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요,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은 더 많은 열매를 얻기 위한 겁니다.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주님의 비유에 나타나는 이 농부는 그렇게 많이 유능하거나 아니면 사려 깊거나 꼼꼼하거나 기술이 띄워, 뛰어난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경제성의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씨 뿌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잡초도 뽑고 돌도 골라내고 그 다음 밭을 갈아엎어서 땅을 부드럽게 하고, 그리고 지난번에 보니까 다른 거기 뭔가 이게 영양이 많은 흙을 더 덮어 씌우더라고요. 그렇게 막 섞어가지고 그래서 땅의 지질이 좋아져서 열매를 많이 맺게 그렇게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우리 정선생님 보니까 적당히 이게 고랑도 만들고 간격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씨를 씨앗을 뿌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주님의 비유에 나타난 이 농부는요, 아무데나 씨를 뿌립니다. 어, 씨앗을 아끼지도 않고요. 길가든 돌밭이든 가시밭이든 아니면 아주 좋은 옥토든 땅을 가리지 않고 마구마구 씨를 뿌립니다. 굉장히 낭비 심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씨를 뿌리는 농부의 마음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주님의 마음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주님의 마음과 농부의 마음이 굉장히 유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는요, 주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 말하는 불쌍히 여긴단 말은요, 어원적으로 볼 때 장이 꿈틀거린단 말입니다. 제가 방 드럼을 했는데요. <laughs> 예, 뭐 꿈틀한 겁니다. 근데 이런 게 아니고 그 마음 속 깊은 데서부터 사랑과 연민을 느끼는 그 장소로서의 우리의 내장기관이, 우리 마음이 민감하게 떨리고 아파하며 동정하는 것, 이것이 어원적으로 볼 때 불쌍히 여기는 것이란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사람들을 보실 때 그들을 마음, 그들을 보실 때 마음이 막 움직였다는 얘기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긍휼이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동일하게 내려지는 겁니다. 은혜지요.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그 손해 아닙니까? 세상적인 표현을 하자면 이거는 지혜롭지 못하고 바보 같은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낭비되고 버려지는 것 같아 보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평등하신 은혜, 다함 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매 맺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의 표현대로하면 천국의, 천국의 원리가 되는 겁니다. 이 원리는 우리의 교회 사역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원리입니다. 교회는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디모데후서에 기록된 말씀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것에 항상 힘써야 됩니다. 코비드 사태가 되니까 사람으로 못 만나지만 우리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온라인 통해서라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거, 우리 핸드폰을 통해서 화상 통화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상대방의 조건을 보고 판단하지 않아야 됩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가 그것을 말씀합니다. 길가와 같은 굳은 마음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얕은 돌밭과 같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줄타기하는 그런, 그런 속보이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인생의 짐이 무거워서 하루하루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복음을 전해주고 싶지만 듣고 싶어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언어 습관을 통해서, 그냥 행동을 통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네, 그분들을 사랑하는 것, 섬기는 것들이 나타나야 되고, 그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그분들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물론 손해 많습니다. 왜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돼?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우리가 손해볼 때 있습니다. 아낌없이 퍼주고 나면요, 도움만 싹 받고 그냥 떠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만 와서 도움받고 그냥 떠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얌체 같다고 생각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나눠줘야 됩니다. 그리스도 사랑을 우리는 경험했으니까.
말씀으로 양육해서 우리가 같이, 같이 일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양육되고 난 다음에 다른 데 떠나갈 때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분이 다른 데 가서도 봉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남은 사람들은 허탈해질 그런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복음은 전해져야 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사랑과 섬김이 지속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열매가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열매가 있든지 우리 가운데 열매가 있든지 섬김을 통해서 우리가 자라가기도 하고요. 그들의, 그들이 섬김받고 그냥 도망가는 것을 봐도 우리가 아파하고 눈물 흘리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며 또 우리가 성장할 수도 있고요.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아픔 받던 사-, 받았던 사람들, 상함이 있었던 사람, 깨어짐이 있었던 사람들, 지금 제가 조금 전에 광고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회 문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교회가 문을 열고 그들을 끌어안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들이 회복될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실패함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도 효-, 유익이 있고 우리에게도 반드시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는 이 농부 입장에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설명을 한 것이고요. 만약에 주님께서, 어, 보통 주님께서 십 절 이후에 설명하신, 직접 설명하신 것처럼 밭의 입장에서 이 비유를 해석하는 것이 사실은 일반적이고 그것이 맞는 해석입니다. 주님께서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마음을 네 가지 밭으로 비유하셨습니다. 길가와 같은 굳은 마음 가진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천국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아, 무슨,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지 있지 하는 그때 마태복음 표현대로면 악한 자 마귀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을 빼앗아 가버립니다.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비유하실 때 공중의 새가 물어갔다고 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마귀가 그 마음밭에서 뿌리를 내리지 못, 복음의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거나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테이크 어웨이 빼앗아가 버리니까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마음의 죄로 무감각해져 있으니까 그것이 길가처럼 사람들이 밟아서 단단해진 흙처럼 딱정이가 져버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서도 천국 복음을 듣고도 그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얼마나 귀한 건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 마음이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사탄의 지배를 받으니까 심지어 복음에 대해서 적대적이 되기도 합니다. 성도님들의 사랑과 헌신과 섬김과 봉사와 오래 참음을요 왜곡합니다. 거부합니다. 심지어 조롱합니다. 너 예수쟁이라면서 너 왜 이래? 너 예수쟁이라면서 너는 어떻게 이런 걸 믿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그 풍성함을, 그 완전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을 닫습니다. 자기의 머리로 판단하고 정죄하기까지 합니다.
흙이 얕은 돌밭은 그 돌밭과 같은 그런 마음은 복음을 듣고 기쁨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믿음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얕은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못 자랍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맞이하게 될 박해, 겪게 될 어려움들, 그것을 견딜 만큼 성장하지 못합니다. 그냥 쉽게 뿌리채 뽑혀버리는 그냥 어린 잡초처럼 한 번에 훅 날아갑니다. 시험 한번 어려우면, 어려움 한번 오면 그냥 교회 떠나가 버립니다. 주님 모르겠다 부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제일 처음에 예수 믿어서 즐겁다고 하다가 금세 떠나가는 거 보면 어쩌면 신앙의 조울증 같다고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금세 좋아하고 금세 실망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해서 눈물 흘리고 죽을 것처럼, 죽기까지 헌신할 것처럼 그렇게 하다가 복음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오면, 나에게 손해가 오면 어, that's enough 하고 그냥 믿음이 싸늘하게 식어져 버립니다. 시, 제가 말씀드렸죠. 시험을 통해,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아픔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기회들이 있습니다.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분들은 알지를 못합니다. 눈앞에 놓인 문제들 때문에 기가 눌려가지고 피할 길 주시고 이길 길 주시고 그 성장시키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얕아요. 신앙이 자랄 듯 자랄 듯 하면서도 늘 제자리입니다. 영적인 체험도 없고요. 네, 어렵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을 보면요, 주님께서 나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은 현세에도 백 배의 보상을 받지만 박해도 함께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물론 내세에 영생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 성도들이 이 땅 가운데서 박해받는 것은 당연하다는 얘기입니다. 삶의 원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끊임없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가치가 다르고 삶의 태도와 방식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박해, 갈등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순탄하십니까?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 사이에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선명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가고 있지 않은 게 아닌가, 여러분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겪는 박해와 갈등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네, 믿음에 든든히 서 있기를 제가 축원합니다. 가시떨기가 가득한 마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지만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향락에 빠져서 말씀이 막혀서 온전히 온전히 결실을 못하는 사람을 가리킨다고 십사 절 말합니다. 이 온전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한 상태의 열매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갈 때 솔직히 염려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모든 사람 다 행복해 보고 아무 문제 없어 보지만 각 가정 돌아가 보면 다 한두 가지씩 어려운 문제를 갖고 살아갈 겁니다. 돈은 사람, 돈 없어도 돈에 자유로운 사람 굉장히 만나기 어렵습니다. 이 세상에서 향락에, 이 세상에서 즐거움을 누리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애들 대학도 보내야 되고요. 건강도 챙겨야 되고요. 부모님 선물도 해야 되고요. 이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 또 우리 만나지 못해도 또 선물할 사람들도 있잖아요. 집도 바꾸고 차도 바꾸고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요. 할 거 돈 쓸 데가 얼마나 많, 많은데요. 그죠? 시간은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하는 네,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많습니다. 시간도 모자라고 우리가 가진 돈도 모자라고 뭐 돈은 항상 모자라는 것 같아요. <laughs> 염려는요. 내 개인의 문제만 해도 복잡해 죽겠는데 아이들 문제, 배우자 문제, 직장, 학업, 관계 문제. 아이고. <laughs> 예, 하루하루가 마음 졸이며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살아가는 그게 우리의 일상 아닙니까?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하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 이 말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삶의 현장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거룩보다는 입의 만족, 몸의 만족, 이 땅에서의 편안한 삶을 추구하며 이 생의 향락을 따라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 육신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욕망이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버립니다. 무력화시켜버립니다. 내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성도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막아버립니다. 저 사람 믿음 있던 그 사람 맞아? 내가 알아온 그 신자 맞아? 라고 할 정도로 믿음과 삶이 일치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직분과 상관없이 목사도 그럴 때 있고요. 예수 오래 믿은 장로님들 아니면 어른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 보는 것만으로도 불편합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짓말쟁이, 위선자라는 이런 평가를 받아왔던 이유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신자들이 봐도요, 그리고 성경의 원리를 봐도 그런 사람들은 신앙의 혼합주의인 겁니다. 하나님도 좋고 물질도 좋고 명예도 좋고 복도 받을 수 있다면 누구라도 좋다는 그런 태도입니다. 하나님이든 뭐든지. 우리가 굉장히 쉽게 용납할 수 있는 그런 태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끊어내어야 할 그런 태도이기도 합니다. 열왕기서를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남유다의 왕들 가운데 가끔씩 착한 왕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뭐 몇 사람 얼굴 떠오르는 사람이 저 이름 기억나죠? 뭐 히스기야 왕도 있고요, 요시야 왕도 있고요. 이분들 가운데 열심히 있었습니다. 열정이 있었습니다. 종교개혁 합니다. 그래서 그때 또 하나님 은혜를 잠시 체험할 때가 있었죠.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사 절을 보니까요, 요시야 왕 때입니다. 왕이 대제사장들과 모든 부대사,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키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라고 말했더랍니다. 충격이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상을 섬겼다는 말입니다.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솔로몬이 성전 짓고 하나님께 봉헌한 그날부터 그 뒤에서 그 전에서 우상 숭배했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바라보며 기, 엎드려 경배했던 게 그 처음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드리는 그 예배가 형식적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 우리도 그렇게 되기 쉽습니다. 주일날 성, 예배당에 모여 있으면서도 정신 딴 데가 있을 때 있잖아요. 지금 집에서 각 가정에서 시간 정해서 우리가 와서 예배 드리지만 이 시간 예배 드리면서도 딴 생각이 굉장히 쉽습니다. 몸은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데 마음은 다른 신을 섬기는 겁니다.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실제로 삶의 원리나 마인드셋은 역시 여전히 세상의 모든 기준들을 따라가면서 그렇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거룩과 부정이 함께 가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점점 지나가면요, 우리는 무감각해집니다. 거룩과 부정이 함께 있을 수 있습니까? 못, 못 있습니다. 거룩이 떠나갑니다. 거룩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부정한 자를 떠나가십니다. 하나님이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부정하니까 더러우니까 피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이 둔함이 점점 더 심해지죠. 영, 영의 문제가 점점 더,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상을 섬겨도 아무렇지도 않을 만큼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죄에 익숙해진다는 말입니다.
점검하셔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길을 따르기로 결심하고도 내려놓지 못하는 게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 살펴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내가 혼자 즐기는 이 생의 즐거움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의 방법 아닌 세상의 방법들 놓지 못하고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끊어내기 위해서 성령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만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그분만이 우리가 의지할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원리가 되고, 네, 우리의 가치관과 삶의 태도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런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줄타기 하는 것, 하나님도 좋고 세상도 좋다고 양손에 쥐는 것 옳지 않습니다. 끊어내야 합니다. 좋은 땅과 같은 마음 가진 사람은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며 열매를 맺는답니다. 누가복음 본문에서는 백 배의 열매를 말씀하고 있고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는 여러분 우리가 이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좋은 땅에 뿌려져 있고 같은 씨앗을 받았지만 열매를 다르게 맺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 안에서도 그 말씀이 다르게 열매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 받은 은사가 다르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신과 소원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나는 왜 백 배가 아닐까? 왜 당신은 삼십 배밖에 못 믿어? 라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 함께 자라가고 열매를 맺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을 하고 감사하고 서로가 격려하며 맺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하신 이 비유를 들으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나는 태생적으로 마음이 돌짝밭 같아. 나는 나는 길가 같아. 나는 가시밭이야. 나는 소망이 없나 봐 실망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 네 가지 밭이 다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튕겨냅니다. 돌짝밭처럼, 길가밭처럼. 박, 주님 이건 용납 못하겠어요. 어떤 부분은 정말 은혜롭게 받아들여서 내 속에서 자복하고 인정하고 수긍하고 순종하고 열매를 맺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는 물질에서는 완고할 수 있고, 누구는 육신에 대해서 완고할 수 있고, 누구는 다른 것에 대해서는 완고할 수 있고, 누구는 다른 것에 대해서는 또 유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우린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를 빚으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못하실, 못할 일이 없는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딱딱한 마음 가진 사람도, 신앙의 깊이가 없는 사람도, 세상 염려로 마음이 나눠진 사람도 성령님이 그 마음을 만지시면 변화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옥토와 같은 마음 아니면 돌짝 같은 마음, 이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빚어지고 빚어지고 연단되고 변화될 겁니다. 아브라함도 바꾸셨잖아요. 베드로도 성장시키셨잖아요. 바울 같은 사람들도, 대적하는 사람들도 변화시켜서 주님께서 사용하셨잖아요. 여러분을 주님께서 만지실 겁니다. 갈아부으실 겁니다. 열매 맺도록 하실 것입니다. 네, 기도합시다. 기대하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허락하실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배우자와 여러분의 주위 사람들이 그 열매를 함께 먹으며 함께 자라가는 회복의 역사, 천국의 삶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이웃들 가운데 실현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저희가 바라봅니다.